안녕하세요, 취미왕입니다. 이거 지난 시간에 십오 배율 스코프를 만들어 줬었는데, 이게 십오 배율 스코프에 이어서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팔 배율 스코프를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팔 배율 스코프의 특징만 살려서 아주 간단하게 작게 한번 어, 재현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배율 스코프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색종이 반장이 필요해요. 자, 스코프 색인 검은색 색종이를 어, 준비했고요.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반을 접는 사각접기를 접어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해서 자, 이렇게 반으로 잘랐고요. 자, 이번에도 역시 미니로 접을 거기 때문에 음, 저희는 이 반만 쓸 거예요. 자, 이 반을 또 어떻게 쓰냐면 자, 나눠주겠습니다. 먼저 반을 접으시고요. 자, 펼쳐줍니다. 자, 그리고 또 반을 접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도 역시 펼쳐줍니다. 자, 이게 다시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네. 사분의 일 두 개. 자, 둘 중에 하나만 쓸 건데 그래도 일단 어쩔 수 없이 하나가 나와요. 자, 그리고 팔분의 일 크기는 필요 없고요. 십육분의 일 크기 두 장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서 자, 이렇게 하면 팔분의 일이니까 한 번 더 접어야겠죠? 자, 사분의 일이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 이 사분의 일의 반의 반이니까 십육분의 일이 두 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지금 십육분의 일짜리를 반으로 쪼개 삼십이분의 일이 어, 총 한 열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두 번을 쪼개서 펼쳐주시고요. 자, 이 부분을 또 반으로, 반으로 접어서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열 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십이분의 일, 제일 작은 거 열 개 정도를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십육분의 일짜리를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기 사분의 일짜리는 하나만 있으면 돼요. 자, 그럼 이거 그대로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잘라주니까 사분의 일짜리가 두 개 나왔고요. 그리고 십육분의 일짜리가 세 개가 나왔어요. 자, 팔분의 일짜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작은 삼십이분의 일짜리가 이렇게 열 개 나왔어요. 이게 색종이 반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럼 일단 팔 배율은 다이얼이 어, 보자, 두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얼부터 만들어 줄게요. 자, 다이얼 하나당 자, 제일 작은 거 두 개씩 쓸 겁니다. 자, 말아서 자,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가장 작게, 최대한 작게. 자, 이렇게 계속 말아줍니다. 돌돌. 제일 작은 거를 최대한 타이트하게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자, 마지막에는 이렇게 살짝 목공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말아주고요. 자, 남은 풀들을 이 위에 그리고 한 번 더 말아줄게요. 마지막에도 역시 자, 목공풀로 자, 이렇게 제일 작은 거 두 개를 이렇게 감아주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자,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었고요. 다이얼이 두 개니까, 팔 배속은 다이얼이 두 개니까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자, 이렇게 다 말아 주셨다면, 자, 이렇게 동그랗게 이번에도 역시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살짝만 눌러줘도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다이얼 두 개를 완성을 시켰고요. 자, 이젠 드디어 그 몸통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코프, 자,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오 밀리미터 접은 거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반듯하게. 자, 마지막은 이번에도 역시 풀로. 자, 이렇게 살짝 말려주시고요. 자, 양 끝을 맞춰서 여기 이거 두 개를 사용합니다. 십육분의 일짜리를 사용할 거예요. 자, 그리고 참고로 감을, 감으실 때는, 감으실 때는 같은 방향으로 감아주는 게 좋아요. 반대로 감으면 감으시면서 자꾸 여기 붙어있는 부분을 이렇게 떨어뜨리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방향으로 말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앞뒤로. 아이고, 너무 많이. 자, 살짝만 해주시면 돼요. 지금 좀, 좀 많이 발렸는데, 자, 이 끝부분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오버해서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 풀은 자, 손가락으로 여기 이런 부분에 발라주시면서 자, 이렇게 말아주시고요. 반대쪽에도 자, 똑같은 크기로 말아줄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같은 방향으로 말릴 수 있도록 이렇게. 자, 이렇게 앞뒤로 감아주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는 앞부분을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자, 될 수 있으면 여기 좀 못난 부분을 앞부분을 해서 한 번 더 감아줄 거거든요. 이 제일 작은 거를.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좀 못난 부분에, 못난 부분을 선정하셔서, 자, 제일 작은 거 앞부분만 한 번 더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배속 스코프 보니까 살짝, 자, 앞부분이 살짝 조금 더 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앞부분 한 번 더 감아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양쪽으로 방 붙인 저 안쪽으로 요 끝에, 끝과 끝에 이거를 두 장씩 갈아주, 감아줄게요. 자, 이렇게 두 장씩, 두 장씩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같은 방향으로 감길 수 있도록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두 개 감아주었고요. 자, 똑같이 이 부분도 두 개를 감아주도록 할게요.
자, 같은 방향으로 감길 수 있도록. 아, 너무 많이 찼다. 재활용을 위해서 살짝 닦아서 붙여주시고, 이 위에다가 묻었다. 아이고 아이고. 자, 한 번 더 감아줄게요. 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자, 이 부분을 반으로 잘라줄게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반을 자른 거를 반에, 자, 반에 반, 자, 이렇게 접어서요. 자, 이 녀석을 돌돌 감아주도록 합니다. 풀. 마지막은 항상 이렇게 풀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자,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스코프에 여기 중간에 두 부분에 이제 견착하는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이 부분에 여기 네모난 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기 이음새 부분 있는 쪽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풀을 발라주시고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얼을 붙여주면 될 텐데요. 다이얼 일단 중앙쯤에 하나가 달려 있어요. 자, 앞부분 중앙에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좀 너무 많이 짰는데, 자, 이 부분도 살짝 나눠서 가져갈게요. 자, 이거 정면이니까 살짝 자, 땅에 놓으시고 정중앙이 될 수 있도록. 자, 그리고 이렇게 놨을 때 이쪽에 달려 있더라고요, 옆에. 그래서 옆에다가 여기 하나 더. 다이얼이 좀 큰 감이 없잖아 있는데, 자, 색종이 반장해서 이건 이제 남은 거네요. 자, 이렇게 일정 시간 말려줄게요. 자, 이렇게 오늘도 색종이를 감아서 팔 배율의 스코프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